이번에 나올 참가자는 바로 이분입니다. 유지우 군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와, 긴장돼.
나와주십시오.
어서 와.
유지우 군은 340점을 기록하면서 1라운드 중간 순위 공동 8위입니다.
여유가 여유.
표정 봐, 대범해.
어떻게 저러지? 애기가.
대단하네.
야, 대단하다.
와, 진짜 대단하다.
아, 멋있다.
특별히 지우 군에게 물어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이 자리에 왔답니다.
레전드 중에 있지 않을까요?
유지우 군, 그 사람이 누굽니까?
네.
과연?
조항조 쌤.
아, 조항조 쌤.
조항조 쌤.
아, 귀여워.
저 나이에 조항조 선생님의 음악을 이해한다는 거로 끝난 거 아니야?
언제부터 좋아했습니까?
제가 4살 때부터 좋아했어요.
어이구.
4살 때.
반평생을 조항조 씨만 바라보며 살아왔네요.
맞다, 맞다.
이건 사랑이에요.
반평생.
인생의 절반을.
절반 이상. 절반 이상.
세상에.
제가 원래는 진성쌤을 좋아했었는데.
아, 4살 되기 전에는 진성쌤을 좋아했습니다.
휴게소에서.
아, 휴게소에서
조항조쌤의 정령을 듣고 갈아타게 됐어요. 갈아타게 됐어요.
아, 옮겨 탔구나. 예.
그 노래로 시작했잖아. 맞아, 맞아. 역시 휴게소. 운명의 휴게소.
잘 변했어. 그래서 고맙다.
네.
고맙소.
야, 진짜 대박이다.
세상에 태어나서 인생을 9년밖에 안 살아봤지만 처음 느껴보는 그런 좋아함. 조항조 선생님, 조항조 쌤을 만난다니까 잠도 안 오더라고요. 조항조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래서 고맙다.
네.
아, 유지우 군.
네.
슬라임과 조항조 누굽니까? 아, 고민하죠.
고민될 텐데.
슬라임.
선택. 아, 고민하죠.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누구 슬라임이 누구야?
슬라임 노는 거, 갖고 노는 거.
아, 이렇게 노는 거.
슬라임 조항조.
뭐가 더 좋아요?
조항조 쌤.
아야, 이거 다 이긴 거야. 다 이긴 거야.
오, 진짜 좋아하는 거야.
선생님 너무 기분 좋으시겠다.
맞아, 맞아.
하추핑 조항조.
그만해.
당연히 조항조 쌤이죠.
그렇지, 그렇지.
반평생 동안 조항조 가수를 사랑해오고 있습니다.
이건 사랑이에요.
네.
진짜 사랑하는구나, 지우가.
네, 인생의 반평생을 조항조 씨 팬으로 살아온 지우군. 오늘 부를 노래는 지난 2021년에 발표된 조항조 레전드의 돌릴 수 없는 세월입니다. 돌릴 수 없는 세월은 세상의 모든 아내들을 위한 세레나데인데요.
우와.
지우군은 특별히 미스터트롯 경연을 하면서 본인을 따라다니느라 고생이 많은 엄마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겠다고 합니다.
이뻐라.
뭘 어떻게 하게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부를 거야?
노래
돌릴 수 없는 세월은
어려운 노래를 시켜.
미스터 유지우 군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화이팅!
지우 화이팅!
지우 화이팅! 전주 때 무슨 생각을 할까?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은 사랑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야, 너 잘한다 진짜.
약간 절제하네.
어린아이가 어떻게 저런 감성이 나올까?
얘는 이미 반가성이 열려 있어.
여기가 열려 있어.
다 열려 있어. 반가성이 열려 있잖아.
철없던 날 나를 만나 속많이 썩은 사랑 그 모두가 날 떠나도 믿어준 단 한 사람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아이고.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당신이 나를 살게 한 사람이여.
잘한다, 잘한다.
저런 애가 다 있냐고.
네, 맞아요.
유지우 군의 개인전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정말 잘했다.
자, 이제 투표에 들어갑니다. 현재 공동 8위, 공동 8위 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유지우 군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마스터분들 100점 만점으로, 국민투표단 분들은 유지우 군의 노래가 마음에 들었다면 점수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결정됩니다.
진짜.
자, 이제 투표를 마감합니다.
수고했어요.
엄마의 입장에 계신 분들은 더 마음이 좀 찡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장윤정 마스터의 의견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아줌마 집에도 우리 지우보다 한 살 어린 앞니 빠진 여자애가 하나 있어요.
이해봐.
우와.
두디다디 두디다디.
정신 못 차리고 뛰어다니거든요. 근데 어떻게 저런 무대 저런 자세로 노래를 저렇게 집중력 있게 부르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고, 강약 조절까지 할 수 있단 말이죠.
맞아.
조용히 부르다가 뒤에 밴드가 치고 나오면 거기에 딱 얹고 가는 그거 그냥 타고난 거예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그거 그냥 타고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공부해서 하는 거 아니고 못 이기는 거죠.
천재야, 천재.
노래 끝나자마자 우리 오승근 레전드님께서 뭐 저런 애가 다 있냐. 이거 맞는 말씀이신 거예요. 근데 우리 유지우 군은 반가성이 이미 뚫려 있어요.
반가성. 예.
이게 뚫려 있으니까 저렇게 그냥 물 위에 배 떠가듯이 저렇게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지? 잘했단 얘기야, 지우야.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
감사합니다.
잘했어. 근데 지우는 또 하나 큰 싸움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발음과의 싸움입니다.
맞아.
좀 하나가 더 빠졌나요? 어때요 지금?
지금 하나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유지우 군.
네.
힘들지 않아요?
힘들죠. 그런데 힘들긴 한데
네.
잘 이렇게 버텨내야죠.
버텨내고 있어.
지금 하나가 흔들리는 와중에 준결승이에요. 근데 본인마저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그 흔들리는 일을 혀로 부여잡고 노래한 것 자체가 지우 인생에 정말 큰 역할을 한 거고, 마지막에 살게 하나고 호흡 주고 뒤에 단어가 사람이었는데 사가 발음이 세기가 너무 심하거든요. 사, 사, 사 정말 어려운 발음이에요.
TH 발음, TH 발음.
본인 얼마나 떨리겠어요. 근데 그걸 부여잡고 사라고 정확히 얘기하는 모습에서
살게 한
와,
사람이요.
와, 저는 너무 큰 감동받았어요. 지우 잘했습니다.
네.
네, 진짜 진짜 잘했어요.
자, 원곡자 조항조 레전드의 감상평을 듣겠습니다.
<laughs> 제가 들었던 돌릴 수 없는 세월을 불렀던 다른 가수들 어느 가수보다 원곡자보다 더 잘 불렀어요.
네.
아니 지금 지우군의 목소리가 자체가 타고난 음색인데다 아직 어떤 감성을 실을 만큼의 그런 나이가 아니잖아요. 뭐 여기다 감성을 더 내야지 무슨 이상한 짓을 안 하니까 순수하게 들리는데 좋은 음색의 멜로디가 흐르다 보니까 저절로 그냥 막 이 감정이 이입이 되는 거거든요.
그치, 제가 무슨 음악적 기호를 알겠어, 뭘 알겠어. 그냥 하는 거야, 본능적으로.
지우군을 보면서 저는 다시 노래를 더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정말 노래 잘했습니다.
네. 자, 본인의 롤모델 조항조 레전드로부터 아주 칭찬을 받았습니다.
역사적인 장면이다.
내가 봤을 땐 이거 오래가. <laughs> 얘는 달라.
자, 그럼 유지우 군은 2라운드 개인전에서 몇 점을 받았을까요? 현재 공동 8위 세 사람입니다. 많은 점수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유지우 군의 점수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십시오. 자, 13명이 100점씩 1300점 만점.
네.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다리 봐! 다리!
유지우 군의 점수를
아, 얼마나 나올까?
많이 나왔을 것 같아.
2라운드 개인전 마스터 점수 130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1230.
만점.
확인합니다. 유지우 군 점수는
1200 넘는다. 무조건. 무조건. 와.
1221점.
와.
1221점.
진짜 높은 점수입니다.
높다, 높다. 대박이다.
1221점. 아, 만점이 1300점인데. 예.
진짜 높은 점수입니다.
대단하다.
이거 100점 환산하면 계산하고 94점이야. 93.9.
유지우 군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했어요.
대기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아, 진짜 난 노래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와.
지우야, 고생했다.
마지막 거 어떻게 저렇게 걸어?
잘했다.
어우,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와, 진짜 긴장돼. 와. 왜 이렇게 긴장돼? 내가 잘했나도 싶다.